임자생 54세 올해 을사년을 두고 봤었을 때 올해는 노심초사 근심 걱정이 조금 들어오는 그런 해운년이 있다. 음력으로 5월, 6월 정도 들어오시면서 이분들은 조금 금전 문서의 이동이 있는데 문서 때문에 이분들이 조금 올해는 복잡한 그런 운이 있어요. 관재 구설이죠. 내가 어디다가 돈을 빌려주거나 내가 투자했었던 그런 못 받는 그런 운에 있으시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떻게 가셔야 되냐면 소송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3개월 늘어진다, 5개월 늘어진다 하시게 되면 미리 법적으로 준비 태세를 하고 가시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올해 임자생들은 좀 머리 아픈 그런 운이 있으시거든요. 여러 가지로 조금 썩 좋은 운은 아닙니다. 이 을사년에 좀 들어오면서 인과관계도 조금 꼬이는 그런 운이 있고, 그러니까 임자생들이 그렇게 썩 나쁜 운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올해 유독 이제 하반부 들어오면서 좀 내가 지치고 마음도 지치고 몸도 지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올해를 한 해가 딱 내가 문 닫는 그런 운에 맞닥뜨리는 그런 분들이다. 그래서 올해는 하반부에서는 임자생들이 그렇게 썩 좋은 운이 아니다 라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임자생을 가지고 계시다가 제가 영상 보시면 정말 선생님 말씀대로 맞다, 내가 좋은 일이 없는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시면 꼭 전화를 주셔서 하반부에 꼭 운을 좀 다스려 갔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임자생들은 전체적으로 1월부터 12월생까지 보게 되면 올해는 다 손실 구간에 있어요. 모든 게 손실 구간에 좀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이분들은 사주를 한번 좀 점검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초반을 보게 되면 그래도 운이 열렸는데 하반부로 두게 되면은 이분은 운기가 좀 닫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한번 점검 한번 해보고 가시라라는 게 좀 보여주고, 임자생들은 오늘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암들이 있으시, 이거 좀 들을 수가 있어요. 병들이. 그렇기 때문에 꼭 건강검진 체크 한번 하고 가시라. 그만큼 좋은 것들이 썩 좋지는 않아 보인다. 꼭이요. 꼭 후회하지 마시고.